자, 금일은 대한민국 서산 육종 마늘이 나는 서산에 와서 마늘쫑을 한번 채취하도록 하겠습니다. 서산 마늘 아주 유명하죠.
안내판 나오는 것도 찍어야지.
자, 안녕하세요. 이계성입니다. 금일은 서산에 내려왔습니다. 서산 마늘밭에 마늘쫑을 채취하러 왔습니다. 자, 마늘쫑은 마늘 속대 마늘싹이라도 하고 마늘과 마찬가지로 알리신이라는 성분이 함유되어 있는데요. 마늘보다 조금 약하기도 하고 맵기도 하고 하지만 먹기는 괜찮습니다. 이 성분, 알리신이라는 성분은 보면 비타민 B1이 많이 포함되어 있어서 피로 회복에도 좋고 면역력 향상, 항암 효과도 있으며 몸속의 콜레스테롤 수치도 낮추는 작용을 하고 한답니다.
자, 그래서 앞으로 이 마늘쫑 속에 포함되어 있는 그 베타카로틴 역시 그 체내에서 비타민 A로 전환해서 눈과 피부 건강에 좋으며 활성화산소를 제거하는 강력한 항산화 작용도 하기 때문에 오늘 이 마늘쫑을 한번 채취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마늘쫑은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변비 예방이라든가 체내 지방 축적을 방지해 주어서 비만 예방, 다이어트에도 좋은 식재료로 쓰이고 있습니다. 마늘쫑 어려서 시골에 사신 분들은 많이 봤지만 또 도심에 있는 분들은 처음 보게 될 것입니다. 마늘쫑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직까지 완전히 질기지는 않고 아직 현재 부드러운 상태입니다. 마늘밭이 상당히 광활합니다. 자, 이쪽에는 보니까 머위가 엄청나게 많이 있습니다. 머위밭을 이루고 있네요. 머위밭. 머위대가 상당히 굵습니다. 머위대, 머위밭. 자, 여기는 찔레나무입니다. 찔레나무. 찔레꽃 한번 보겠습니다. 찔레꽃. 머위 많다. 머위가 굉장히 많습니다. 머위밭. 자, 저희들이 땄던 마늘밭입니다. 마늘밭. 마늘밭. 마늘밭.